지금부터 정확히 4일 뒤 즉위식 전날 밤 자정 얼음과 금을 모두 텁니다.
이 일로 죄 없는 사람이 다쳐서는 안 되네.
땅에 판다고 치고 그 얼음을 어떻게 옮겨?
빙고 바닥을 폭탄으로 내려버리면 가능하겠네.
즉위식에 쓰일 얼음 만정은 빼내서 옮겨두고 철주, 그 정도는 가능하지.
장부는 재준이가 맡습니다.
용수 오라버니에게 도움이 된다면 저도 도와야죠.
그럼 나는 돈하고 빙고만 제공한다.
그 원작 시나리오 제목은 그 서빙고 도난 사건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런 제목이 좀 밋밋하다라는 의견들이 있어서 내부적으로 이제 아이디어들을 내셨죠. 그 중에 하나가 뭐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였는데, 하이스트 장르의 영화, 뭔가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서 굉장히 귀중한 물건을 싹 훔쳐서 싹 아무 흔적도 없이 완전 범죄를 이루고 사라진다, 이런 장르의 영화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제목이지 않나, 이런 판단이 들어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
야, 니들 이 짓거리 하다 걸리면 다 죽어!
다시 말하지만 얼음을 훔치는 게 아닙니다.
사극 연기 처음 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. 다행히 그 분장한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어색해 보이지 않아서 처음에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용기를 얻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사극이지만 다행히 제가 좀 재밌어하고 잘할 수 있는 코미디 영화여서 그런 점에서 조금 더 힘이 되지 않았나.
잠시만 장객주의 빙고에 보관해 놓는 겁니다.
야, 서빙고를 어떻게 턴다는 거야? 그것도 통째로.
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뭐 우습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아직도 원하시는 것 같고, 네, 제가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굳이 내 연기를 위해서 무리한 변신은 그렇게 크게 하고 싶지는 않고요. 그리고 코미디 영화를 복면달호 이후에 한 5, 6년 만에 다시 처음 하는 거라서 시기적으로도 나쁘진 않을 거라 생각을 해서 사극이지만 이 작품을 하게 됐습니다.
서빙고 얼음만 해도 어마어마할 텐데.
그래서 여러분들을 모신 거 아니겠습니까?
오라버니!
지금 어딜 보는 겐가? 처남! 처남!
해녀 수트를 입기 위해서 뭐 특별하게 <laughs> 준비를 했다기보다 네, 처음에 입었을 때 숨을 잘 못 쉬었어요. 네, 좀 배 나온 거나 이런 게 막 드러날까 봐 숨도 잘 못 쉬고 숨 참고 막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영화 찍으면서 되게 맛있는 걸 많이 주셔가지고요. 밤마다 삼겹살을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옷이 좀 타이트해지는 <laughs> 네, 뭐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고, 일단 잠수신 찍을 때 제가 수영을 잘 못하기 때문에 굉장히 찍으면서 힘들었었는데 같이 찍은 차태현 선배님께서 되게 용기도 많이 주시고 많이 이끌어 주셔서 잘 끝낸 것 같습니다.
서빙고에서 용산 방향으로 발리만 더 파면 수맥이 하나 있죠. 이 수맥을 연결해서 남은 2만 정의 얼음을 한 번에 빼내겠습니다.
근데 말이지, 내가 수영을 못하네.
에이.
얼음신 같은 경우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입김을 없애느라고 얼음을 물고 뭐 찬물을 마셔가면서 그렇게 연기를 했던 부분들이 조금 아쉽기도 하고, 실제로 그냥 여름에 찍고 겨울에 찍고 이랬으면 참 좋겠지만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 뭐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 점이 좀 많이 남아 있고요. 그 외에는 뭐 저희가 또 그 땅굴을 토굴신을 찍는데 그게 세트가 아니고요. 실제로 저희가 굴을 팠습니다. 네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또 거기서 나오는 입김이나 이런 거는 정말 추워서 나오는 거라서 그게 또 굉장히 리얼리티하게 나오지 않았나. 그런 점은 뭐 좋은 점에 속하지 않았나.
추워서 안 좋은 것도 있지만은 좋은 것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 모닥불을 계속 피우니까 뭐 고구마도 계속 구워 먹고 감자도 구워 먹고 <laughs> 삼겹살도 계속 구워 먹고. <laughs>
물론 많은 작품들, 좋은 작품들이 많이 있어서 좋은 뭐 경쟁이 되겠지만 우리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을 것 같아서 많은 분들께 꼭 좋은 느낌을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.
여름에 개봉한 영화가 이번이 세 번째인데요. 이번만큼은 잘 될 것 같습니다.
여름을 겨냥해서 시원한 영화가 나왔고 또 얼음을 훔치는 독특한 소재로 여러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
영화 홍보 많이 해주시고 재밌으니까 또 한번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세요.
영원히 기억 속에 남는 대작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와 더불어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떠올렸을 때 기분 좋은 웃음이 날 수 있는 그런 바람과 함께 또 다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네가 시작한 일이니 난 따르겠네.
너와 함께하는 사람들 믿거라. 믿음이 있다면 세상은 바뀐다.